오늘은 시월 팔일 토요일, 어, 지금 현재 산행 중입니다. 어, 여기는 구강자리인데 구강자리 약간 벗어나서 이제 늦가을이라 황절삼 찾으러 어, 이쪽 능선으로 넘어서 한번 보려고 지금 올라왔어요. 지금 올라온 지는 좀 됐어요. 이렇게. 음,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어, 찾는 대로 이제 다시 영상을 또 켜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요 나무 밑에서 이렇게 쭉 보면 <laughs> 이제 황절이 시작되는 삼 구짜리 하나를 봤습니다. 어, 요 근처에 또 한번 잘 찾아보고, 어, 요거는 캘까 말까 밑둥만 한번 파보고 괜찮으면 영상을 이어가고, 어, 나쁘면 그냥 지나치도록 하겠습니다. 하, 내년에 캐면 됩니다, 이거. 어, 캐보니까 <laughs> 이제 이제 황절이 됐는지 이게 딱 떨어지네요. 어, 요, 요 시기에는 요 새싹, 옥비녀라고 하는데 저희는 요거만 달리면 어, 내년 이월 달까지는 그냥 저장이 됩니다. 어, 그래서 지금 시기가 어, 삼을 캐서 저장하는 시기 중에 가장 진짜 최적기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. 어, 요거는 <laughs> 굵기는 참 굵네요. <laughs> 이런 정도 굵기 돼서 야, 뭐 나쁘지 않아 보여서 갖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뭐 다른 삼 찾으면 또 영상을 켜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저 밑에서 하나 보고 좀 여기도 삼구가 하나 보여요. 아, 얘는 이제 가지가 이렇게 꺾인 거 봐서는 내년에 이제 사구가 되려고 하는 것 같은데, 어, 싹은 이렇게 작아요. <laughs> 고라니가 여기도 쉬었었는지 고라니 쪽이 보이네요. <laughs> 어, 요거 일단 캐보고, 어, 요것도 뭐 놓고 갈지 아니면 이제 들고 갈지 뭐 영상으로 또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살짝 파볼게요. 아이고, 아이고, 영상 끄고 덮으렸더니 <laughs> 노두가 <laughs> 이만큼이 나왔어요. 아이고 참, 삼두 뿌리도 잘 뻗은 것 같은데 일단 요거 그냥 제가 캐고서 좀 이따가 다시 영상 남길게요. 어우유, 캤는데 제법 괜찮은 삼이 나왔습니다. 하, 여기 와가지고 지금 온 지가 한 두 시간? 세 시간 정도 됐는데 그래도 오늘 삼이 좀 잘 보여서 기분이 참 좋습니다. 어, 상부 쪽으로 더 올라가면 지금 계속 이어져요. 어, 거기까지 또 그리고 저쪽으로 이어지는 산까지 한번 싹 뒤져보고 그리고 또 영상을 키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좀 많이 찍고 싶네요. <laughs> 아, 일단 화이팅 하고 있습니다.
어, 정상 쪽으로 향해서 가다가 여기 사구짜리 하나 봤어요. 야, 씨. 어설픈데 좀 나가지고 여기 좀 잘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요거 캐서 어, 이동을 하겠습니다. 또. 아, 이거 지금 드러낼 게 많아가지고 영상을 찍을 수가 없는데 이거 큰일 났다 이거. 일단은 요것도 캐서 영상만 남길게요. 어, 지금 캤고요. 아, 노도도 좀 잘 나오고, 어, 참 미정리는 다 됐네요. 아, 이거 하나 더 캤습니다. 어, 요 근처 잘 찾아보겠게요. 잘 찾아서 또 영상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 힘들어. 또 찾아볼게요. 아까 저 위에 상부 쪽에서 사구짜리 보고 또 있을 것 같아서 옆으로 이동하면서 이제 밑으로 내려왔는데 이게 지금 떨어졌는데 사구네요. <laughs> 사구 하나 더 봤습니다. 어, 이거는 완전히 황절돼 가지고 어, 여기 옆에는 말랐고 하나는 가지가 떨어져서 없어졌어요. 어, 요거 한번 또 캐 보겠습니다. 어, 요새 제가 바디캠이 없는 관계로 일단은 캐고 그러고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한번 캐볼게요. 아, 삼 나왔습니다. 어, 좀 굵고 이쁘게 생긴 삼 하나 또 채취했습니다. 어, 요 근처에 좀 많을 것 같은데 한번 더 찾아보고 꼼꼼히 어, 그러고 좀, 어, 좀 오늘 좀 많이 캤으면 좋겠는데 <laughs> 예, 욕심이 그만 부리고 어, 앞으로 한 세 시간만 더 산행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어, 일단은 좀 이쁜 거 하나 봤습니다. 어, 내려가다가 이렇게 풀밭에서 이구짜리가 하나 숨어 있는데, 아유, 이제 사면 어, 그만하고 이제 내려가려고 합니다. 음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어, 다음에 또 좋은 삶 보면 영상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저녁에 올릴 거라, 어, 아마도 식사하실 시간일 텐데 식사 맛있게 하세요. 그리고 주말 잘 보내시고요. 저는 내일도 산행합니다. <laughs> 아무튼 고맙습니다.